쿠바와 체 게바라 中 송필경. 우선 본문으로 들어가기 전에 체 게바라라는 인물에 대해서 제가 아는 대로 설명을 먼저 드리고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어, 체 게바라는 그 공산주의 혁명가인데도 불구하고 자본주의 세계에서도 그 인기가 많죠. 그 이유는 뭐냐면, 첫째로는 일단은 잘생겼어요. 잘생긴 사람이고, 두 번째로는 그분의 인생이 되게 드라마틱하다. 그게 많이 어필을 했던 것 같습니다. 어, 체 게바라는 원래 에르네스토 게바라가 본명이고 아르헨티나 출신의 의사입니다. 이십 대 때 그 오토바이를 끌고 친구랑 함께 그 남아메리카를 여행하고 나서 그 남아메리카 민중의 그, 어, 고통스러운 참상을 목격하고 나서 그 혁명가가 되어야겠다. 그게 그렇게 마음을 먹고, 그게 영화 중에 모터사이클 다이어리라는 게 있어요. 그거 보시면 아마 참고가 될 겁니다. 그리고 나서 그 대표적인 업적이 어, 삼십 대 때 그 피델 카스트로랑 같이 쿠바 혁명을 성공시켰던 거죠. 그 한 천여 명의 군대를 가지고 열 배가 넘는 그 쿠바의 그 자유주의 군대를 어, 전략과 전술로 그 혁명에 성공해서 어, 지금의 사회주의 체제인 쿠바를 만들었죠. 그리고 나서 뭐 그 산업부 장관으로 지내게 되는데, 어, 거기서 혁명도 성공했겠다, 이제 안주하면서 살 수도 있는데 볼리비아로 넘어가요. 그 최후의 혁명을 하는데, 어, 거기서 아마 체 게바라의 마지막 일기라는 책이 있어요. 그거 참고하시면 될 텐데, 볼리비아에서는 그, 어, 결국 그 게릴라 항쟁하다가 사로잡혀서 그 총살당하죠. 예, 그래, 그래서 어, 사십 세 정도의 그 파란만장한 세계행회를 마치게 됩니다. 그래서 뭐 젊은 나이에 안주할 수도 있는 삶을 바쳐서 혁명에 순교를 한 거죠. 그게, 어, 모든 사람들에게 그 깊은 인상을 줬던 것 같습니다.
여기까지 하고 그 쿠바 체 게바라 본문으로 들어가겠습니다. 코로나 바이러스가 전 세계로 확산하자 쿠바는 의료진을 세계 여러 나라에 파견하고 있다. 중남미 여러 나라를 비롯해 경제적 부국인 이탈리아에도 파견하고 있다. 쿠바는 가난한 나라지만 훨씬 잘 사는 나라들보다 탄탄한 의료 시스템을 자랑하고 있다. 영국의 한 크루즈선에서 운행 중에 코로나 바이러스가 발병하여 이 미국에 입항을 원했지만 거절당했지만 쿠바는 이들을 받아줬다. 쿠바는 이런 통큰 의료를 통한 진정한 국제연대를 보여준 것은 이번만이 아니다. 현재 쿠바는 인구 천 명당 의사수가 팔 점 이 명, 이천십칠로 세계 최고 수준이다. 이탈리아는 사 점 일 명이다. 이천십육 년 기준으로 OECD 평균 삼 점 삼 명, 미국은 이 점 육 명, 우리는 이 점 삼 명이다. 쿠바는 이천사 년부터 가난한 나라에 안과 의사를 보내 수십만 명에게 무료 지원했다. 아바나에서 몇 년째 거주하고 있는 외국인 K에게 들은 이야기다. 자신이 살아본 유럽이나 다른 남미 나라에 비해 쿠바가 너무나 불편했다. 그러나 K의 아이들은 쿠바를 너무나 좋아한다고 했다. 방학이 길어지면 아이들이 선생님을 그리워한다는 것이다. 아빠로서 질투가 날 정도란다. 그래서 K는 아이들이 좋아하는 선생님들이 도대체 어떤 분들인지 궁금해서 하루는 유치원 구경을 갔다. 마침 마당에 놀던 아이 하나가 넘어져 울고 있었다. 그런데 희한한 광경이 벌어졌다. 아이에게 달려가 안아주는 여 선생님이 아이와 같이 우는 것이었다. 이래서 K는 불편한 쿠바가 너무나 사랑스럽다고 했다. 송필경 범어송 치과원장. 쿠바와 체 게바라 중. 자주.